우리 시장에 투자하려고 하는 외국인의 입장에서는 특히 외국 자본이 많이 들어와야 증시가 활성화되잖아요. 그러면 이 시장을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느냐 하는 건데, 지금까지 그 우리 정부 출, 이재명 정부 출범 전까지 시장 상황이 어땠습니까? 대통령 부인이라는 사람이 대표적으로 주가 조작에 연루돼가지고 그걸 뭉개고 있다라는 의혹이, 그러니까 우리 언론은 힘으로 누를 수 있었을지 몰라도 외국 사람들의 시선까지 누를 수는 없잖아요.
주가 조작, 예, 연루돼가지고, 예,
그러니까 돈이 다 빠져나간 거예요.
예, 음.
그 자금들이 다 들어온다는 거잖아요. 지금 하루에 몇 조씩 들어온다는 건데. 그러니까 그런 거 하나, 하나. 그 다음에 시장에 장난질을 쳐가지고 불로소득하고 소위 개미들의 눈물을 뽑는 자는 용서하지 않고 다 환수하겠다. 폐가망신 시키겠다. 이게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되기 전부터 계속 얘기하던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기대와 신뢰가 있는 거죠. 지금 시장의 기대와 신뢰가. 그리고 상법 개정안을 통해서 건전한 자본시장이 만들어지고 실제로 주주들의 권리가 보호되는 쪽으로 지금 개정하려고 하잖아요. 그런 게 굉장히 좋은 사인을 지금 주고 있는 거죠.